좋은 아침입니다. 8월 22일 오늘의 보험 재테크 이슈 유튜버 보타쿠가 전합니다. 자, 이제는 돈을 맡기면요, 수수료를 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마이너스 채권 이런 얘기가 아닌데 이 기사부터 좀 보도록 하고요. 몇 가지 바뀌는 제도, 세금 관련 제도 이야기를 좀 드리고 금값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문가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요, 브라질펀드, 일본펀드에 대한 전문가의 그 전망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우리가 마이너스 채권, 마이너스 채권 얘기를 많이 했죠. 또 아시다시피 글로벌 금융위기 때 리먼 사태 때 마이너스 채권이 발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이라는 게 돈을 빌려주고 그 떼일 위험이 있지만 돈을 빌려주고 그거에 상응하는 이자를 받는 게 그 당연한 것인데, 이게 돈을 빌려주고 수수료를 내는 구조에서 이제는 마이너스 채권 얘기도 아니고, 그리고 뭐 일반 시중은행이 중앙은행에 돈을 맡길 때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받는 것이 아니라 예금을 하는데 수수료를 내야 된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은행들의 예를 들었는데 일정 금액 이상을 예치할 때 보시는 바와 같이 0.6, 0.75, 0.4%의 수수료를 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금리가 낮다라면 수수료를 낸다라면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이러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자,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결국은 뭐 우리가 보통 채권, 마이너스 채권, 채권 금리가 마이너스임에도 돈을 맡기는 이유는 뭐 거대한 자금이 현금으로 보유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도 하나의 이유인데, 이런 이유로 은행도 이제 수수료를 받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만큼 은행도 어디서 이자를 받을 만한 구석이 나오지 않는 거죠. 진짜 금융시장이 말도 안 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무튼 뭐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시장에서 이제 너무 당연하게 만들어지고 있고, 이것이 점점점 글로벌적으로 이제 확대될 것이라는 그러한 내용을 담은 기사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고효율 가전 사면 10% 환급해 준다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인데, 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 소비 등급이 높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좀 비싼 경우가 당연히 있죠. 동일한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결국은 전기를 줄이는 그러한 이제 절전 효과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중에 고효율 가전을 사게 되면 이제 세금을 돌려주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제 일단 시행을 하는데 이게 바로 시행은 아니고요.
내년부터 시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 이게 금액은 제한이 돼 있습니다. 금액이 어떻게 제한이 돼 있냐면 300억, 재원이 300억으로 소진될 때까지 하는데 10개 가전 품목, 뭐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다 해당이 되고요. 올해 지원 대상은 한정돼 있다라고 합니다. 내년부터 일반까지 확대가 되는 거, 올해는요, 기초생활수급자와 장애인, 출산가구 등에만 이제 적용이 되고 내년부터 이게 이제 범위가 확대되는 거고요. 전기요금 복지할인 대상 확인증을 발급받은 다음에 구매 영수증을 첨부해서 한국에너지공단에 신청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류세 인하 조치가 이달 말 종료된다라고 합니다. 뭐 경기가 어려운데 왜 이걸 종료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들어간 그 2조 6천억 원에 대한 그 세수 감소가 아무래도 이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달 말에 종료를 해서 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휘발유랑 경유 가격이 몇십 원 정도 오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휘발유는 58원, 경유는 41원 정도, LPG는 14원이 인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또 그 유류 가격이 안정되어 있는 것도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자, 여기서는 오늘 금값, 오늘 이 기사에서는 금값 계속 오르니까 묻지도 말고 사라는 정도의 강력한 이제 포트폴리오를 갖춰가라라고 한 10% 정도는 금으로 해라라는 그러한 기사 내용인데, 여기에 보시면 이제 마크 모비우스라는 모비우스 캐피탈 파트너스 창립자가 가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사라, 뭐 강하게 얘기하면 뭐 무조건 사라라는 얘기입니다. 전체 포트폴리오 10% 할당하라는 그러한 내용인데, 올 첫 트로이온스당 1250불이었던 금값이 지금 1500불을 넘었습니다. 거의 6년 만에 최고 수준을 달성을 했고, 뭐 다 아시다시피 계속적으로 금펀드에 대한 수익률에 대해서는 언급을 했었었고요. 이어서 뭐 은이나 백금 얘기도 말씀드렸고, 그 뭐 브레턴 우즈 체제라고 다 아시죠? 예전에는 뭐 금과 달러를 이제 맞교환을 했었었는데, 뭐 우리 뭐 미국의 이제 뭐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제를 폐지를 했죠. 뭐 베트남 전쟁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결국은 그때부터 이제 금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엄청나게 이제 금을 매입한 적이 있었는데, 이 이후로 엄청난 기록을 요번에 기록했고요. 상반기 기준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금 매입량이 57%나 늘었고요. 금 사모으기 경쟁을 엄청 국가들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다시다시 금을 사는 이유는 첫째, 안전자산으로서의 강점이 당연히 지금 경기가 불안하니까 부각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금리가 점점 점점 어느 정도 마이너스 금리까지 떨어지면서 국채 투자 매력이 떨어진 것도 영향력을 발휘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흥국을 중심으로 각국 중앙은행이 금을 이제 사모으는 게 이 달러화에 대한 의존도를 좀 줄이면서 보유자산을 다각화하는 측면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금의 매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오르고 있으니까 당분간은 지속적으로 사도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펀드 관련 기사를 좀 보도록 할까요? 네, 일단 브라질펀드 잘 나갔었죠. 브라질펀드, 중국 펀드, 그리고 금 펀드 지속적으로 올해 이제 가장 좋은 성적을 보였던 그런 펀드들인데 지금 브라질펀드가 이제 주춤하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중남미 펀드가 가장 해외 펀드 중에 수익률이 안 좋은 펀드거든요. 그런데 이 영향을 이제 브라질 쪽에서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중남미의 지금 좋지 않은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브라질 쪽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은 뭐 다 영향을 미치니까 여기에 당연한 이제 이러한 불확실성이 먼저 영향을 미친 상황 속에서 뭐 아르헨티나나 이런 데 이제 정치 지금 굉장히 좋지 않죠. 그런 것들이라든가 또 그 좌파 정부가 재집권할 거라는 그런 우려가 높아지니까 결국은 브라질, 멕시코 등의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펀드 쪽에서도 이제 영향을 미치면서 이거에 대한 투자 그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펀드 수익률이 안 좋아지고 있고 또 자금들도 이제 빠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제 또 우리가 해외 펀드 하면 하나 중요한 게 이제 환율인데 브라질 헤알화가 달러당 이제 4.031 헤알로 5월 이후 4 헤알화를 돌파했다랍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갔으니까 결국은 브라질 헤알화가 약세를 피면서 이 또한 이제 영향을 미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브라질 펀드가 지금 이렇게 좋지 않은 부분들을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지금 뭐 이런 이제 그 정치적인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경제적인 상황으로 번지면서 해당 브라질 펀드의 수익률이 좀 있다라면 한 번은 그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이고, 또 나름 이제 1펀드 뭐 잘 나갔었죠. 실제 니케이가 이제 그 24,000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20% 가까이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6개월 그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그 마이너스 3.75, 3개월이 마이너스 3.86, 1개월이 마이너스 3.99로 성적이 좋지 않다라는 그러한 내용인데, 그 일본이야 뭐 어차피 일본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일단 미중 무역 전쟁 좋지 않고 우리나라 제재가 하니까 그 영향을 본인들도 분명히 받고 있는 거죠. 결국은 경기가 불안한 일본이 경제 좋지 않은 영향을 받아들인 데다가 그 내수, 그나마 내수 부분에 있어서도 버티고 있던 여러 가지 이제 어떤 정책들 중에 소비세 인상을 이제 10월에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세가 인상이 된다면 뭐 과거에도 그랬듯이 이 영향을 받아서 일본 시장이 악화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것 때문에 이제 투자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빠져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상황이 하반기에는 더 악화될 거라고 전문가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일본 펀드에 대한 수익률이 좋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엔화 같은 경우는 일본 수출하니까 엔화가 강세를 피게 되면 또 일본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본 시장을 악화시키고 따라서 일본 펀드가 좋지 않은 성적을 내면서 지금 투자자들이 떠나고 있다는 얘기고요. 일본 정부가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적극적인 대응을 나설 거라라는 그러한, 당연히 이제 정책을 핀다라는 거는 글로벌적으로 지금 움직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이걸 좀 막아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지만 뭐 지금 당장은 이렇게 좋지 않은 성적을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